뭔가 까지웃고너 이거 얼마나 중요한건아 미안하다니까! 손뻗손 들어! 고개 들어! 아, 진짜! 들어! 아, 아. 루이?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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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어어? 아! 루이 봤네! 영원히 이제 왔어! 아, 진짜 루이가 뭔데 이거! 놔! 아, 반갑다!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! 뭐라는 거야! 힘은 또왜 이렇게 세! 나 모르겠어! 어. 이거 오늘 처음 봤잖아. 검색터에한 점도 없고, 너 그날 다친 거잖아. 아 이거 이건 내가 다른 영역 엔티리랑 싸. 기다리자. 여기 있어봐. 아, 다른 걸 찾아야 되겠는데. 어! 같이 찾아. 아, <laughs> 진짜. 야, 맞아. 내가 여기 눈이 있거든. 내가 이게 다친 건데. 아, 나 왔는데 이게 진짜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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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네? 아, 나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봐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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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세! 그런 게 어딨어? <목소리> 고양이들 던진대도안 죽는다, 진짜 죽거든! <목소리> 고양이들 그렇지 목숨이 아웃게라며 할게요! <목소리> 어, 착한 애들은 천국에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 그런 건다 거짓말이고 어떻게 그런 걸믿나 착한 애들은 천국에 고양이가 다시 태어나 그, 눈에 그 말이 맞았어 검은 개 역시 미치광이였어 그말을들렸어 검은 고양이 역시 행운이야 사람이 말하지 새마이처럼 차오르니 검은 채색지비다로 돌아와서 헤어진 그날 그 일은 미안해 못 알아들을만 계속해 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